이천이십사 년 오늘 유월 이십육일입니다. 새벽기도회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으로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새벽에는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고 베드로가 권면하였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예수를 알아가는 일에 더욱 부지런히 하라는 것이지요. 그것은 우리 믿음의 어, 베이스 위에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사랑을 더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바로 윗단락의 이야기지요. 이런 것들을 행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부르심, 그 사랑을 기억합니다. 믿음을 행할 때, 또 덕을 행할 때, 지식을, 어, 또 절제로 인내와 경건을 우리가 행하며 나아갈 때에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묵상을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드셔서 실족하지 않게 붙들어 주신다 합니다. 이어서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이 같은 내용을 약간 다른 방향으로 한 번 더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같이 하면, 이제 또 위의 말씀을 그대로 받는 것이지요. 이같이 하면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오늘 십일 절의 말씀은 요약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두 가지를 기억할 수 있는데, 그렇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하는 주체가 누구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 영원한 나라에 우리가 그냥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풍성하게 들어간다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잠시 나눌 텐데요. 먼저는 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십일 절의 주체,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하는 분이 누구냐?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다 했습니다. 어, 예수님에 대한 베드로의 고백이 생각이 나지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구원자이시다 라고 앞에 있는 주님을 향하여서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또한도 예수님을 향해 우리 주님이시다, 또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다. 언제든 고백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이 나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인도하신 주님이 나의 주라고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을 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이 고백은 우리의 혈과 육으로 되는 것이 아니지요. 엄마가 아빠가 부모님이 믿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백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윗단락의 말씀을 받아 믿음을 주셔서 이 고백을 하게 하시는 것이고, 또 덕을 주시고 또 지식을 절제를 하게 하시고 형제 우애를 하게 하시며 사랑을 하게 하시는 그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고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것은 결코 우리 안에서 나올 수 없습니다. 내가 날마다 다짐한다고 다짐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고백은, 이러한 열매들은 외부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적용을 시켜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로 고백하게 하실 때에 우리로 하여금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데 어떻게 들어가게 한다고요? 풍성하게 들어가게 하십니다. 풍성하게. 여러분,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우리 초대교회 최초의 순교자를 우리가 기억합니다. 스데반 집사이지요. 사도들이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는 일에 전념하는데 이제 교회의 행정 업무, 구제 업무까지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면 안 되겠다. 사도들은 교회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고 교회를 지키는 집사를 세우자 하여서 일곱 집사가 세워집니다. 그 가운데에 스데반 집사가 있지요. 그 스데반 집사로 하여금 교회 행정과 구제 사역을 담당하게 했습니다. 일곱 집사가요. 그 중에서 어, 일곱 명의 이름을 언급을 하는데 굳이 스데반 집사에게 대하여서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라고 수식을 합니다. 사도행전 육 장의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서 있는 곳마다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였다고 합니다. 초대교회에는 그러한 기적의 역사들이 있었지요. 그리할 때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공회에서 어, 예수님이 구주라고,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선포를 하는데 그 가운데에서 논쟁이 벌어지죠. 스데반이 설교를 하는 것이 사도행전 칠 장입니다.
설교를 마치고 그 끝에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서 회개를 촉구하기 위해서 마지막 발언을 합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하고 거기에 있는 청중들을 향해서, 아까 말씀드렸죠. 공회 아니에요. 안에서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에요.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을 향해 직접적으로 팍 쏘아붙인 것이죠. 너희가 성령을 거스른다고 하고 메시아를 죽였고 살인했다고 말을 합니다. 이에 그 말을 듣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그랬다고 하니 얼마나 화가 나요. 자기들은 평생 성경 모세오경을 달달달달 외웠던 사람들이고 종교 지도자들이고 이스라엘의 성경 교사들인데 그들을 향해서 목이 곧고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가 메시아를 죽였다, 너희가 그리스도를 죽였다 라고 하니 그들이 이를 갈고는 돌을 들어 집어 던집니다. 그렇게 스데반의 순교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때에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에 그때의 스데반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렇게 돌을 맞으면서 스데반의 시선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본 것이 아니에요. 그 위에 있는 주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라. 개인적으로 여러분 돌을 맞고 있습니다. 지금 죽음의 위협 속에 있죠. 이제 순교를 하여 죽지만 그 마지막 순간이지만 그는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 것입니다. 그 절망의 순간 속에서, 어려움의 순간 속에서, 아픔의 순간, 고통의 순간 속에서 사람들을 보거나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세상의 눈을 뜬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표현으로 하면은 성령이 충만한 것이지요. 성령이 충만한 것이지요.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향하여 떨어지질 않는 것입니다. 세상의 고난이 와도, 세상의 어려움이 와도, 돌이 날라와도 그 돌을 보고 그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고 사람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봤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스데반이 돌을 맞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이 기도합니다.
오십구 절 육십 절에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의 사역과 설교, 스데반의 순교 속에서 주님은 스데반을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풍성하게 들어가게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스데반은 구차하게 생명을 연명하게 하고 구차하게 살려달라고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기쁨과 환한 얼굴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쁨 속에 그 천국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둘러싸서 위협하는데도 주를 바라볼 수가 있었고 돌을 맞고 순교하는 순간에도 주님께 영혼을 내어 맡기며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풍성하게 들어갑니다. 기쁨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스데반의 마음이 어떨까, 어떨까요? 지금 막 옹졸하게 너 나한테 던졌어. 너 큰 돌 던졌다. 너 지금 나한테 이렇게 했지. 그런 옹졸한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모든 사람들을 포용하고 주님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마음이 활짝 열려서요. 주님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하는 마음이라는 거죠. 영원한 나라에 풍성히 들어가는 거예요. 영원한 나라의 기쁨으로 당당하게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는 것입니다. 바로 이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일 절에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이 넉넉히가 풍성히예요. 풍성. 풍성하게 우리로 하여금 들어가게 우리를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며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을 향해서 나 교회 다녀. 제가 아까 여쭤보기도 했지만 어느 교회 다니냐고. 어느 교회 다닌다고 당당하게 말하며 내 마음에는 예수님이 있다고, 내 마음에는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고 우리가 어디 가나 자랑하고 다니는 사람들이지요. 그리할 때에 핍박이 같이 따라옵니다. 조롱과 시기가 같이 따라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로 하여금 나를 부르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고 주님이 우리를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며 살아갈 때 실족하지 않게 인도해 가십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우리 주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천국에 우리로 하여금 풍성하게 들어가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와도 구차히 생명을 연명하려 하지 않고 사람들을 향하여 복수심을 갈거나 천국에 들어가네, 들어감에 있어서 겨우겨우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풍성하게 들어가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서 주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주님의 말씀을 성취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영원한 나라에 풍성히 들어가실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